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미있게 게임을 하면서 창의 영역, 사고 영역, 논리 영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영재개발 보드게임 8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8가지 게임은 모두 3세부터 할 수 있고요. 게임에 필요한 구성품들을 직접 손으로 뜯고 만들고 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소근육 발달에도 좋습니다. 먼저 종류를 살펴보시면 창의 수학 영역에 윷놀이, 벽돌 쌓기, 삽목, 가위바위보 게임이 있고요. 창의 논리 영역에는 세계여행, 12띠 동물 모으기 게임, 치아에 좋은 음식 찾기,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지도 만들기 게임이 있습니다. 각 게임에 대한 설명은 이쪽에 나와 있고요. 저는 이 중에서 우리나라 지도와 각 지역의 위치에 대해 학습할 수도 있고 도형의 모양에 대한 이해력을 키우고 비교의 개념을 배울 수 있는 우리나라 지도 만들기 게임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먼저 지도 조각과 돌림판, 지도판들을 모두 떼어내고 지도판은 각자 하나씩 나눠 갖습니다. 이건 양면 리벳이라고 하는데 밑에가 납작한 이 부분을 아래로 하고요. 돌림판, 화살표를 차례로 꽂고 나머지 리벳을 맞춰서 돌림판을 준비합니다. 이렇게 게임 준비가 모두 되셨나요? 돌림판과 지도 조각들을 보시면 돌림판과 같은 색의 지역들이 있죠? 두 명의 플레이어는 번갈아 가면서 이 돌림판에 화살표를 돌리게 됩니다. 화살표가 가리키는 색과 같은 색의 지도 조각을 가져와서 자신의 지도판 위 해당 지역 위에 올려서 우리나라 지도를 완성시키는 게임입니다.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이겨서 돌림판을 돌리고 초록색 황해도 지도 조각을 가져와서 지도판 해당 지역 위에 올렸습니다. 그럼 이제 상대방의 차례입니다. 이제 또 제 차례가 되겠죠? 그런데 이미 가져온 초록색 황해도 지도 조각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때에는 상대방에게 기회가 넘어가게 됩니다. 게임 방법은 간단하죠. 이렇게 제일 먼저 우리나라 지도를 완성시킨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게임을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 우리나라 팔도가 어디에 있는지는 물론 논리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아이들과 부모님이 함께 게임 즐겨보세요.